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일요일에 있는 프로토 총 4경기를 준비를 해왔고요. 분데스리가와 라리가 경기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1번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도르트문트 대 레버쿠젠의 경기고요. 배당에서의 확률은 무승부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승무패 쪽에서는 저는 도르트문트의 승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홀란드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부분들은 아쉽지만 레버쿠젠 상대로 강했었던 도르트문트고 두 팀의 스타일을 봤었을 때는 수비적으로는 불안하지만 공격에서의 많은 역습들, 특히나 레버쿠젠 같은 경우에는 이 공간이 좀 있는 팀이기 때문에 도르트문트가 지금 레버쿠젠보다는 공격에서의 모습들이 더 좋고 리그에서의 보여주는 모습들이 더 좋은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어서 저는 도르트문트가 레버쿠젠 수비를 충분히 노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르트문트의 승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좀 오버 쪽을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이 언오버 기준점이 3.5점이 기준점이 받았습니다. 보통 3.5점이면 언더가 나올 때가 많고 또한 이 도르트문트가 홀란드가 지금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기 때문에 만약 출전이 가능하다면 오버도 좀 고려했겠지만 홀란드가 없는 도르트문트라면 이 두 팀을 봤었을 때 4점까지는 나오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더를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제가 도르트문트가 이기더라도 일단 레버쿠젠도 저는 득점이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두 팀의 경기력이 많이 차이가 나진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홀란드가 없다면. 그렇다면 저는 도르트문트가 이기더라도 1점 차로 좀 간신히 이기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도르트문트의 1점 차 승리, 도르트문트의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입니다. 바르셀로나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경기고요. 배당에서 확률은 국내에선 승패 쪽, 해외 배당에서는 비슷한 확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바르셀로나의 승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팀에게 있어서 승점을 벌어야 하는 상황에서 무승부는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승패 방향 쪽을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저는 원래는 현재까지 보여주는 경기력만 봤었을 때는 아틀레티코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르셀로나가 영입된 이 오바메양이나 아니면 아다마 트라오레가 출전을 할지는 미지수이긴 하지만 분명히 바르셀로나에게 있어서의 동기부여는 조금 더 높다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렇게 이 선수들, 공격진에서의 선수들이 합류를 하게 된다면 아틀레티코 상대로 오히려 더 유리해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승패 방향이라면 바르셀로나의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언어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팀 다 지금 어쨌든 공격에서의 모습들이나 경기력적인 부분들이 좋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팀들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서로 좀 조심스럽게 경기를 펼칠 가능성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득점이 적게 나오는 언더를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 말씀드렸듯이 저득점의 경기를 생각을 하고 있고, 이 바르셀로나가 이기더라도 1점 차가 가장 적당해 보여서 바르셀로나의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번 경기입니다. 볼프스부르크 대 그로이터의 경기고요. 배당에서 확률은 국내에선 비슷하고 해외 배당에서는 승과 무승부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볼프스부르크가 그로이터가 사실 경기력을 봤었을 때는 좋은 팀이 아니죠. 물론 역습에서의 모습들이 나쁘진 않긴 한데, 볼프스와 비교했었을 때는 확실히 그 스쿼드적으로는 좀 많이 밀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볼프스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보여주는 경기력적인 부분들, 결정력에서의 굉장히 아쉬운 부분들도 있고 수비적으로도 좀 불안한 부분들이 있는 팀이라서 지금 상황에서의 볼프스부르크를 쉽게 믿긴 어려울 것 같고, 오히려 승보다는 무승부가 더 적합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가 정배당을 받았지만 저는 역배인 언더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그로이터는 일단 경기력이 좋지 않은 팀이고, 볼프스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결정력이 좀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득점이 적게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역배지만 언더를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무승부로 이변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볼프스부르크의 핸디캡 패배, 그로이터의 프렌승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베티스 대 비아레알의 경기고요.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와 해외 둘 다 비슷한 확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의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베티스도 수비적으로는 공간이 많고 불안한 부분들이 있지만 비아레알이 보여주는 공간들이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측면에서에 대한 그런 공간들은 베티스의 빠른 템포의 역습이나 아니면 측면에서의 공격들이 충분히 노릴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베티스의 승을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비아레알도 일단은 공격에서의 모습들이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팀이고, 베티스도 말씀드렸듯이 공간이 좀 있기 때문에 비아레알도 좀 득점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득점이 많이 나오는 오버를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베티스가 이기더라도 일단 비아레알도 득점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비아레알의 1점 차 비아레알도 득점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베티스의 1점차 승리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4경기에 대해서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 1번 경기부터 가장 추천을 드리는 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번은 도르트문트의 승, 2번은 바르셀로나의 언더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3번은 볼프스부르크의 언더, 그리고 마지막 4번은 베티스의 오버를 가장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4경기 중에서 한 개의 픽을 가져와 봤고요. 부주력 픽입니다. 주력과 고배당 픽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만 공유가 되고 있고, 단톡방 참여나 베팅 내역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도르트문트의 승, 두 번째는 볼프스부르크의 언더, 세 번째는 베티스의 승을 가져가 봤고 6.5배당을 책정을 받았습니다. 저는 또 이제 다음 주에 있는 승무패와 프로토 경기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